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팔십오 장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사랑으로 저희를 초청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신, 주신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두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을 보시며 귀를 가까이 대시사 우리의 신음조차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신실하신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더 깊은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도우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고 삶으로 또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아가서 육 장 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가서 육 장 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구약성경 구백육십오 면에 있습니다.
저희 함께 번갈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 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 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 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랍게 하니 두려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노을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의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호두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전체를 읽었지만 좀 짧은 부분으로서 사 절과 오 절을 중심으로 내용을 살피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가서를 살피는 방법은 참 다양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로 읽는 것이 가장 보편적이고 또한 가장 유익합니다. 오늘 육 장 사 절에서 시작하는 부분은 신랑의 노래입니다. 신랑의 노래입니다. 특히나 이 노래는 신부가 신랑을 떠났다라는 어, 이전의 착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그러니까 육 장 사 절부터는 신랑의 노래고 그 이전에 우리의 문맥을 좀 살핀다면 신부가 착각을 했던 거죠. 신랑이 떠났다라는 그 착각, 또 한편 그로 말미암아 큰 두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로 말미암아 두렵고 떨리는 또 진정되지 않는 마음 가운데서 다시금 사 절의 말씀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앞선 문맥에서는 여인의 노래는 오 장 이 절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령 오 장 이 절과 오 장 육 절을 보게 되면은 이 솔로몬이 우리 신랑이 떠난 장면들과 같은 그런 장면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에게는 가장 사랑하는 이가 잠시 떨어져 있는 그런 고통을 겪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시간은 꿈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 비록 꿈이었지만 솔로몬이 떠났고 그로 말미암아 큰 두려움과 불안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이 술람미 여인이 쫓아가게 되면서 점차 사랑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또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과정이 단순히 순탄하진 않습니다.
성벽의 파수꾼에게 매를 맞습니다. 가령 오 장 칠 절을 살피게 되면 그와 같은 묘사가 등장하고요. 이 여정의 가운데서 신랑을 향한 신실한 또 간절한 그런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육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게 되면 동산에 내려갔던 이를 다시 한번 발견하면서 여전히 그녀를 사랑하고 있는 신랑을 발견하면서 안심하는 장면으로 이 장면이 끝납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을 통해서 신부는 절절한 사랑을 고백합니다. 가령 삼 절을 보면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 도다. 이와 같이 마음으로부터 깊은 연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묘사합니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마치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우리가 언급되는 주님과 우리가 서로 깊이 연합하는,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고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신부가 신랑을 다시 한번 만나는 가운데 마음으로부터 깊이 연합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고백입니다. 참으로 애틋하기도 하고 또 안심하고 있는 그런 사랑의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사 절부터는 신랑이 화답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가서의 대부분의 노래는 신부의 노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는 신랑의 노래가 더 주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사 장에서 그러한 주요한 노래가 처음으로 등장하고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신랑의 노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길게 노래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 신랑의 의도는 무엇인가라고 생각한다면 앞서 언급되었던 이 신부가 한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여전히 진정되지 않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는 신부를 안심시키고 또 한편 자신을 향해서 절절하게 사랑을 고백하고 찾았던 이 신부에게 깊은 애정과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신을 놓쳤다라는 두려움, 이토록 전인격적으로 반응하는 여인을 바라볼 때에 신랑은 어떻게 그 여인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사랑스러운 눈으로, 아, 정말 나만을 이 여인이 바라보고 있구나, 이런 마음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 절의 고백을 보게 되면 사물의 의인화와 반대로 이 여인을 오히려 사물에 빗대어서 묘사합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성읍과 비교하여서 묘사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전국의 지도를 보게 되면 북쪽은 디르사가 굉장히 아름다운 성읍입니다. 이 디르사라는 지역은 나중에 남북이 서로 분할되는 가운데서 두 번째로 성읍이 되었던, 수도가 되었던 지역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세겜이었고 두 번째는 디르사.
세 번째로는 좀 잘 알려진 사마리아가 북왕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만큼 이 디르사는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처럼 북왕국의 가장 아름다운 디르사처럼 너는 어여쁘구나. 또 남쪽에는 무엇이 가장 유명합니까? 예루살렘 성읍이 가장 유명합니다. 남쪽에는 예루살렘만큼 너가 참 곱구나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인이 이 왕의 스케일만큼 왕국에 빗대어서 여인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이 여인을 칭찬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여인의 용기를 칭찬합니다. 아, 어떻게 고백하냐면 뒤에 이어지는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라고 고백합니다. 왜 이와 같이 이 여인의 용기를 칭찬하고 높여줍니까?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파수꾼에게 매를 맞을 만큼 큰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신랑을 찾는 용기 있는 신부였습니다. 오 절은 이 여인이 신랑을 바라보는 눈빛, 또 다르게 말하면 그 신랑을 정말 불타는 눈빛으로 사모하고 연모하는 그 간절함이 신랑을 설레게 한다. 내가 그 눈빛을 차마 감당하지 못할 만큼 나를 설레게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을 통해서 우리는 단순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노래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더 깊게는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이자 신부가 하모니와 같은 찬양을 서로 주고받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러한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놓쳤을 때 우리 또한 이 술람미 여인처럼 너무나 애타고 속상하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에 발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나를 떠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착각했던 부분이라는 것이죠. 실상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떠났다라는 착각일 뿐인 것이죠. 그런 가운데 우리가 안심할 때에 주님께서는 한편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우리를 안심시켜 주시고 더 크신 사랑으로 고백하여 주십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참 이런 실제적인 경험은 한편 무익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 깊이로부터 얼마나 내가 주님을 사모했는지 우리 자신이 깨닫기 때문입니다. 일상과 같이 이전에는 주님을 맛보았다면, 또 공기와처럼 우리가 주님을 익숙하게 여겨졌다면 삽시간에 주님을 놓치는 그 가운데서 지옥과 같은 경험을 하게 되고 다시 한번 마음 깊이로부터 다시는 주님을 놓치지 않으리, 이와 같은 고백을 우리가 다짐합니다. 내가 마음 깊이로부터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이러한 고백을 우리가 드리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한 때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찾아와 주시고 위로하시고 더 큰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 이와 같이 고백하십니다. 어쩌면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무엇으로부터 우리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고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어려움과 환난을 넉넉하게 이깁니다. 그냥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게 이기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 좋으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연약할지라도 또 때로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더 뜨겁게 더 간절하게 주님을 찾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얼마나 좋은지 알고 절대, 절대 놓치지 않으려는 그 간절한 마음이야말로 주님께서 찾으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고 또 설레게 하시는 그런 마음인 줄 믿습니다. 디르사와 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과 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와 같이 당당하구나, 이와 같이 칭찬하십니다. 더 나아가 너의 눈이 나를 놀라게 한다, 너의 눈이 나를 참으로 설레게 한다라고 고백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주님의 고백이 아가서와 같이 찬양과 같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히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먼저 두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최우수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 또 자녀들에게 신앙이 잘 전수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신앙이 성장할 수 있기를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순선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기도하고요. 손녀 육아를 신앙으로 할 수 있도록, 또한 자녀들의 가정들이 신앙 가운데 굳건하게 세워지도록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환우분들의 회복과 속해 있는 목장과 전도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또 가정 가정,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